안녕하세요. 브릭튜브입니다. 명품을 넘어 전설이 된 세계의 우수상품과 탄생 배경을 소개합니다. 재미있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투시롤 캐러멜 사탕과 투시팝스 막대 사탕입니다. 이름은 생소해도 거의 한 번쯤은 먹어본 사탕일 겁니다. 투시롤의 이야기는 1896년에 시작됩니다. 오스트리아 태생의 레오 허쉬필드는 뉴욕시의 작은 사탕 가게를 엽니다. 제과업자의 경력을 살려 직사각형의 쫄깃한 초코릿 캔디를 포함한 다양한 상품으로 고객들의 인기를 끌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사탕은 딸 클라라의 별명인 투시를 딴 이름으로 불리게 됩니다. 뉴욕의 코너 상점은 그 후로 성장해 지금의 다국적 기업으로 발전합니다. 특히 투시롤은 군대의 제품을 공급하면서 더욱 발전했습니다. 더운 날씨에서도 녹거나 변질되지 않고 반대로 추운 곳에서도 입에서 쉽게 녹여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였습니다. 그 덕분에 여러 가지 놀라운 일화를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격추된 미군 조종사가 투시롤로 일주일을 넘게 버티다 원주민 마을에 도착했고, 이 사탕으로 원주민들의 환심을 사 무사히 생활할 수 있었던 일화 등 셀 수 없는 이야기들을 만들어내었습니다. 특히 한국전과 관련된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미 해병대 역사상 가장 처절한 전투로 알려진 장진호 전투에서 미군은 중공군의 포위망에 갇히게 됩니다. 이에 해병대는 투시롤 이 부족하다는 무전을 후방에 보내고 보급부대는 의아했지만 요청대로 투시롤을 한가득 실어 항공 투하를 합니다. 해병대에서는 박격포탄을 은어로 투시롤이라고 불러왔고 육군인 후방 보급부대는 말 그대로 초콜릿 사탕을 보낸 거죠. 긴급한 상황에 이런 일이 벌어지니 말 그대로 멘붕에 빠지만 하죠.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일어납니다. 쓸데없이 많은 투시롤이 해병대원들을 살리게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영하 20도에서 30도를 넘나드는 날씨에 얼음지옥이 따로 없었고 전투식량 중에서 열량이 큰 고기류가 든 통조림 상당수가 얼어붙어 먹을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얼은 음식을 먹은 병사들이 설사를 하면서 엉덩이나 항문에 동상이 걸리게 된 거죠. 이런 상황에서 투시롤은 해병대원들에게 최소한의 열량을 제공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별도의 조리가 필요 없이 추운 날씨에서도 녹여 먹을 수 있었기 때문이었죠. 이 덕분에 해병대원은 가까스로 열량을 보충할 수 있었고 중공군의 거센 진격을 간신히 막아내며 퇴각에 성공할 수 있게 됩니다. 그 이후 장진호 전투를 겪은 미 해병대 모임에는 아직도 투시롤이 반드시 준비된다고 하네요. 미 해병대를 구한 사탕, 투시롤에 대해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브릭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